저는 이천이십사 년 일월에 태어난 뉴요커 문하늘이라고 합니다. 취미는 잠자기고요. 특기는 리듬 타기예요. 여기는 퀸즈한인교회의 자랑 유한관이에요. 아이와 부모님이 예배에 집중할 수 있도록 깨끗하고 예쁜 공간을 마련해 주셨어요. 공간도 넓어서 너무너무 좋았어요. 그런데 요즘 조금 달라졌어요. 교회에 사이좋은 삼촌, 이모들이 늘어나더니 제 밑으로 동생들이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. 근데 이거 다 읽어야 돼요. 열셋, 열넷, 열다섯, 열여섯, 열일곱, 열여덟, 열아홉, 스물. 우와, 이천이십사 년에 케이씨큐에서 스물한 명이 태어났어요. 새로운 생명이 준비되면 교회에서 쌀이랑 미역도 주시고 기도도 해주시고 계속 찾아와 주시고 하면서 새 생명의 탄생을 함께 준비해 주시거든요. 태어나서 교회로 오면 아기 한 명당 한 명의 선생님이 함께 해주신답니다. 풍성한 축복이 함께하는 KCQ 영아부에 더 많은 생명들이 함께하면 좋겠습니다. 멋진 인생을 준비하는 내 인생 첫 공동체 KCQ 영아부.